네, 핫파스는 판매하실 때 꼭 환자분들께 핫파스 써보셨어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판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핫파스 처음 써보시는 분들이 꼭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세요. 핫파스 붙이고
네, 이렇게 핫파스를 팔다 보면 붙이고 나서 안 뜨겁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인마다 이런 뜨거움의 시작점과 지속시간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핫파스 처음 써보시는 분들이 꼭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세요. 핫파스 붙이고 너무 뜨겁고 따갑다고. 온열 느낌을 주기 위해서 바닐부틸 에테르라는 성분이 들어가는데요. 이 성분은 물이랑 만나면 자극감이 좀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요거 사용하실 때 뭐 이제 샤워하고 잘 닦지 않고 건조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붙이신다거나 운동하고 땀이 있는 상태에서 붙이시면 자극감이 좀 더 심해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핫파스이기 때문에 좀 뜨겁게 느끼시는 거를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느낌이 없는 오리지널 제품을 사용하시도록 말씀드려 볼 수 있고요.
혈액순환을 조금 돕고 싶을 때?
뜨뜻한 느낌이 필요하실 때, 그럴 때 핫파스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사실 핫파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써보신 분들이 많이 찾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요. 어, 파스 주세요 해서 우리가 이것저것 질문을 통해서 아, 핫파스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나 아니면 환자분이 먼저 핫파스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신 경우에는 예전에 핫파스 써보신 적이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핫파스는 주로 저는 만성통증에 특히나 부위로 치면 어깨 같은 부분들은 조금 오래되신 분들이 많아서
근육통에도 핫파스는 효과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육통에 좀 이점을 가진다고 봅니다. 이론적으로 이 핫한 느낌이 근육통에 도움이 되는 것도 있지만 실제 약국 현장에서 보면 환자분들 중에 근육통이 있으신 분들은 이 뜨끈뜨끈한 느낌이 함께 할 때 좀 더 통증이 빨리 가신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까지는 좀 시원하거나 느낌이 없는 파스들을 많이 사용하셨다면 이제부터는 근육 통증이 있거나 관절에 염증이 있는 분들에게 두루두루 이 핫파스 제품을 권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핫파스는 판매하실 때 꼭 환자분들께 핫파스 써보셨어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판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